있는 거예요?
네, 작업을 하고 있네요.
어, 어떻게 알고?
모르겠어요. 뭔 일을 해서.
아, 이거 오래됐네. 이거 엄청 오래됐는데요?
예, 예,
엄청 오래된 게 아니라 한 이, 삼 주 됐을 거예요.
이, 삼 주?
예, 예.
네, 근데 갑자기 우리 애가 발견했는데,
응.
예, 그리고 방 쪽에.
어, 그 다음에 방에. 근데 저는 이제 저도 바빠가지고,
예, 예.
네.
그러다가.
안녕하세요, 세진누수입니다. 오늘 방문드린 곳은 서울 노원구로 원래는 이렇게 위층 바닥과 벽 쪽에 곰팡이 자국이 있어서 방문했는데요. 때마침 관리사무소에서 아래층 누수가 있다고 올라왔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긴 한 것 같아요. 누수 위치가 비슷하기 때문에 욕실 천장을 살펴봅니다. 구석 쪽에 뭔가 흔적이 보이긴 합니다. 정확한 원인을 찾기 위해 냉온수부터 점검을 하는데요. 뭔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저 바늘이 아래로 내려가야 하는데 멈춰 있네요. 곰팡이가 예전부터 젖어있는 형태로 보통 저런 누수는 욕실 방수로 인한 문제로 생각하기 쉽거든요. 그래도 해보는 게 속 편합니다. 지역 난방이라 점검하는 방법은 다릅니다. 난방 배관은 구간이 길기 때문에 압력 손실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합가스를 주입해서 체크합니다. 여기 이사 오시면서 욕실에 있는 라지에이터를 없애셨다고 했는데 혹시 배관이 살아있는지 안쪽에서 한번 체크해 봅니다. 가스 탐지기를 이용하는데요. 안쪽 배관에 뭔가 균열이 있다면은 새어나와서 검출이 되는데 어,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원래 누수 흔적이 있던 부분에 가서도 확인합니다. 라지에이터가 있던 자리는 가끔 누수가 나타나기도 하죠. 가스가 포착됩니다. 확실한 것은 이 주변 난방배관 어딘가에서 새고 있다는 뜻이죠. 여기가 예전 라지에이터였던 자리고 지금 곰팡이 냄새나죠?
어머, 세상에, 이거 연, 어머, 음, 네,
여기 봐봐요. 여기 공사했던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라인이.
네, 네,
이 라인 어디서 새는 건지, 그러니까 뭐 때문인지는 한번 깨봐야 돼요. 그래서 실리콘으로 저 장판을 저만큼 해가지고 제낄 거예요.
네.
운이 좋게도 장판 라인이 바로 앞쪽이라서 실리콘만 제거하고 망치질 시작합니다. 예전에 공사했던 자리라서 망치로도 쉽게 파쇄가 가능하죠. 저 부분에 미장했던 자국이 있다면 라지에이터를 없애고 배관 연결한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색의 피비 배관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역시 그렇게 보이네요.
보이네, 조그만 해도.
그죠?
네.
야, 이거를 겨우 찾았다.
세상에, 저 조그만한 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삼백육십 을 계속 물이 나오는 거니까. 위치는 찾았으니 배관 수선을 위해 바닥을 조금 더 넓게 굴착합니다. 이 정도면 수리는 식은 죽 먹기죠.
아, 웬일이니?
그러니까 뭐 이래?
잠시만요.
이거 한 방울.
쏜다 쏴. 여기서.
쏘네요, 진짜.
응, 여기 쏘네. 야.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동파이프를 자르는데요. 아래에 온수와 냉수가 지나가기 때문에 손상 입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른 부분에 사포를 이용해서 이물질이 없도록 해준 다음 한쪽에는 동파이프, 다른 한쪽에는 회색의 피비 배관을 연결할 수 있는 알제이라는 부속을 채워주는데요. 가끔 동파이프 부속을 사용치 않고 그냥 피비 배관 부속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러면 나중에 또 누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소켓이란 부속을 그냥 동배관에 끼워 넣는데요. 안전할까요? 저희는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양쪽 끝에 연결 부속을 채웠으니 배관만 쑥 넣어주면 모두 완료됩니다. 배관 연결을 마쳤으니 마지막 점검을 합니다. 원래부터 정말 미세하게 샜으니까 이것도 알 수 없겠죠? 그래서 처음과 동일하게 혼합가스를 주입해서 탐지기가 반응하는지 확인합니다. 십 분 정도 점검했고 누수는 없습니다. 바닥을 자갈로 다시 채운 다음 구멍이 난 부분을 잘 채워주면 됩니다. 걷어내는 데는 이십 분 정도 걸리지만 다시 미장하는 건 딱 삼 분이면 되죠. 벽 안쪽으로 비어있는 부분이 있는지 꽉꽉 눌러서 다시 한번 넣어주고요. 최종 마무리합니다. 모두 완료된 모습으로 하루 정도 굳히면 됩니다. 정말 미세하게 누수가 있었지만 운이 좋게 잘 찾아서 기분 좋게 퇴근합니다. 이상 세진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